안녕하세요. 강촌농부입니다. 저희 텃밭에는 지금 상추가 이렇게 쫑이 났어요. 그래서 쫑이 나서 이걸 가지고 상추 장아찌를 담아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상추를 뜯어서 깨끗하게 씻은 다음 물기를 제거해서요. 저희 그 유튜브에 김대석 셰프의 상추 장아찌 담는 법 보고 그대로 레시피대로 해서 담아서 선물할 거예요. 근데 저희가 지금 세 번째 상추 장아찌를 담는데 많은 분들이 되게 신기해하고 되게 맛있어 하세요. 그래서 상추 줄기를 먹을 수 있어서 너무 좋고요. 그래서 상추 줄기도 먹고 상추가 쫑이 나다 보니까 상추잎이 굉장히 두꺼워요. 그래서 장아찌 담는데 지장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간장하고 매실하고 식초하고 이렇게 배합 맞춰서 해서 먹으면 해서 김치통에 넣어서 한번 뒤집어서 놔두면 한 이틀 정도면 정말 맛있는 상추 장아찌를 먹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상추 장아찌는 냉장고에 보관해서 두고두고 드셔도 정말 맛있는 장아찌가 될 거고요. 굉장히 아삭아삭하고 아주 맛있습니다. 감사합니다.